자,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무너진다.
모두가 무너진다.
마가복음 13장 1절 2절.
마가복음 13장 1절 2절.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실 때 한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실 때 한 제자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선생님 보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돌이죠.
정말 아름다운 돌이지요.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지요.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큰 건물을 보느냐?
예수님께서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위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지난주 말씀 기억나죠? 예수님께서 지금 성전의 여인의 뜰이라는 곳에서 이 헌금함 있는데 이렇게 앉으셨어요. 근데 이 사람이 왜 놀랐죠? 예수님께서 원래는 성전 주변에 절대 앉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앉았기 때문에 놀란 거예요. 예, 당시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과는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에요. 상상해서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본 거래요. 자, 이렇게 부자는 돈을 많이 놓죠. 놓을 때마다 소리가 크게 울렸을 거예요. 아까 그 보이는 이 헌금함이 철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탕탕탕탕 소리가 나면 그게 돈이 얼마만큼 떨어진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부자가 돈을 탕탕탕탕 놓을 때마다 와, 저 사람은 분명히 골드일 거야. 저 소리가 분명히 달라. 그리고 돈이 야, 무려 30개가 떨어졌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쑥덕쑥덕 거렸겠죠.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나왔는데 여인은 두렙돈을 딱 놓은 거예요. 두렙돈은 그 당시에 가장 적은 돈인데 이 돈을 놓자마자 예수님께서는 야, 네가 최고다. 네가 제일 많이 놓았어. 이렇게 제일 많이 하나님께 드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서 목사님이 지난주에 얘기를 했죠. 가인과 아벨이 각각 제사를 드렸지만 주님께서는 어느 제사를 받으셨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죠? 근데 아벨의 제사를 받을 때 아벨이 드린 그 헌금만 받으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벨도 같이 받으셨다고 했어요. 그 아벨을 받았다라는 얘기는 바로 믿음으로 헌금했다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헌금을 할 때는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이렇게 고백을 드리면서 헌금을 하는 거예요.
자, 이 내용 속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 중요한 내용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그 과부라는 여인이 하나님께 드릴 때 자기 생활비 전부를 드렸거든요. 이렇게 생활비 전부를 드리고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단번에 그 두렙돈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자신의 모든 몸을 다 소진해서 우리를 위해서 다 모든 걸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거죠. 그러한 사랑의 은혜로 우리 친구들이 죄로부터 자유해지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믿어야 되지만 또 중요한 또 믿음이 있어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시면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내가 이렇게 하늘로 올라간 것처럼 동일하게 내가 다시 이 모양 이대로 이 상태로 내가 다시 내려와서 너희들을 볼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온다라는 얘기를 제자들이 들었고 그것이 말씀으로 말씀으로 전해져서 2000년이 지난 우리 친구들에게도 계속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질 수가 있게 됐어요. 근데 이 믿음도 우리 친구들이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 보이죠? 자, 성경은 두 개로 크게 나눠집니다. 하나는 구약, 그 다음 신약, New Testament. 이 구약과 신약이 나눠지는데 이 구약과 신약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분은 누구예요? Jesus, 예수님이죠. 구약은 예수님이 앞으로 오실 거야 라는 내용이 있는 거고, 신약은 예수님이 왔구나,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내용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자, 처음에 우리 친구들 기억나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빛이 있으라 이렇게 창조하실 때가 있었어요. 그렇게 빛이 있으라 라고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스페이스뿐만 아니라 타임, 시간도 같이 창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히스토리라고 있죠. 예, 역사도, 사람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이 역사도 같이 시작이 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 역사가, 성경의 역사는 일직선으로 쭉 가거나 동그랗게 되는 역사가 아니에요. 일직선으로 가긴 가는데 이렇게 스프링 모양으로 돌돌 말려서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또 실패하고 또다시 주님께 가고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역사가 끝을 향해서 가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셨죠. 빛이 있으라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여섯 번째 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죠?
이 땅에 있는 그 모든 생물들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창조하셨죠. 다른 여러 동물들과 이런 거는 말씀으로만 창조하셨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직접 사람을 모양을 이렇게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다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아주 인격적인 관계, 인격적인 게 뭐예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사랑의 관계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 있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아주 대단한 그런 특권을 갖고 있어요. 고양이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강아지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 있는 그 어느 것도 사람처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많은 것들을 창조하셨지만 특별히 사람을 사랑하셨죠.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게 되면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하나님이 만드셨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실과를 일부러 딱 지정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건 절대 먹지 마. 먹는 날엔 너희들이 죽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 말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면서 살면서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로 살아갔어야 되는데, 뱀이 나타나서 이렇게, 야, 이거 니네 너 평소에 이거 먹고 싶지 않았어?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보암직토하고 먹음직토 하다는 거를 계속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옆에서 하와가 그것을 먹고, 그리고 아담도 먹었죠. 같이 먹어갖고 결국 어떻게 돼요? 예, 에덴에서 쫓겨났어요. 이렇게 해서 죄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점점 악하게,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라멕이라는 자손도 계속적으로 죄를 짓게 됐죠. 그런데 셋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하는 그러한 사람을 계속적으로 이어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또 많아지니까 또 더 많은 죄를 짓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세상을 다 멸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물로서는 이제 심판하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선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주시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축복을 하셨죠. 그런데 이것이 얼마 지나지도 않고 또 사람들이 많아지자마자, 야, 우리가 이렇게 물에서 빠져 죽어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높은 높은 빌딩, 탑 같은 걸 하나 짓자. 절대로 우리는 홍수나 이런 걸로 죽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심판한다고 했어요? 안 한다고 그랬어요?
안 한다고 했어요.
예, 안 한다고 하시면서 약속으로 무지개를 주셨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믿지 않는 거예요. 계속 믿지 않아요. 하나님께 아담과 하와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던 것처럼 이 탑을 쌓는데 이 바벨이라는 탑을 쌓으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언어로 인해서 혼잡해지고 다 이렇게 뿔뿔이 흩어졌는데 또 사람이 또 많아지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다시 새롭게 또 시작을 했는데 누구를 뽑냐? 바로 아브라함을 한 명을 딱 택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죠. 이 언약, 약속, promise가 아니라 커버넌트라고 하는데 이 약속이라는 것은 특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겠다는 약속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약속과도 달라요. 이 약속은 원래부터 처음부터 주님께서 죄를 짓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가 연약해서 죄를 지을 걸 다 아시고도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 약속을 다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까 전에 구약은 예수님께서 오실 것입니다 라는 그 약속이고 신약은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또 오실 거예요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앞으로 또 오실 거예요 라고 하는 내용을 잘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죽지 않고 주님을 볼 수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중요한 것은 우리 친구들이 주님과 이렇게 동행하면서 살고 있으면 되는 거죠. 주님을 믿으면 돼요. 이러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의 손길 속에는 이렇게 서로 비난하고 사이 안 좋아진 것을 주께서 새롭게 사이좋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과 주님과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또 회복됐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또 많아지고 나서는 또 점점 점점 오늘날까지 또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잘 믿고 살아가는 친구들은 그 은혜 안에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다는 걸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번은 크게 여기 보면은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거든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망하게 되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스라엘이 또 반복되는 그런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엄하게 혼내주신 때가 있었는데 그때 모든 사람들이 끌려갔어요. 바벨론이라는 그런 곳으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크게 혼이 났어요. 그리고 나서 서기관들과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야, 하나님께 혼난 거는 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 율법의 핵심은 성전이거든. 우리가 이제 이 성전을 아름답게 꾸미고 이 성전에서 예배를 잘 드리자. 이렇게 좋은 취지로 시작을 했는데 점점 사람들이 죄가 많아지니까 이 성전 자체를 우상으로 섬기기 시작한 거예요. 성전에 일부러 아무것도 넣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죠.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든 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신들은 사람들이 신을 만들었는데 오직 이스라엘에 있는 이 하나님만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 성전을 어떻게 꾸밀지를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이곳에 아무것도 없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사람들이 이 자체에 대해서 야, 보이진 않지만 이거 자체가 바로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성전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한 죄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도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성전을 통해서 우상을 섬기고 자기가 잘났다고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때 모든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이 그 성전을 통해서 새로운 커다란 국가가 만들어지고 메시아가 오면 이 모든 것들을 이룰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대제사장이나 헤롯 당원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 그리고 서기관들까지 그런 생각 가운데 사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셨어요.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는 유월절에 당도를 하신 거죠. 그 유월절 때 예수님께서 도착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하면서 메시아가 그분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곳을 통과하셔서 성전으로 들어가실 때 아주 희한한 모습을 봤어요. 예, 성전 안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는 거예요. 야, 이거 네가 갖고 온 거 이거 양 필요 없어. 내가 이렇게 키운 게 더 훨씬 좋거든. 그러면서 또 비싼 가격으로 팔고 또 돈도 헌금을 할 때는 성전에서 만든 돈이 있어요. 그걸로 반드시 바꿔서 내야 되는데 내가 갖고 온 돈 100개면은 여기 있는 돈 하나로 치니까 얼마나 큰 손해예요. 그런데 헌금을 하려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성전 안에서 장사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안 돼! 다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 이 성전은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러면서 다 무너뜨리겠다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사도 필요 없고 이제는 진짜 제사, 진짜 이 성전의 주인인 내가 직접 할 거야 라고 하니까 여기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과 서기관까지 모두 나와서 아, 당신 누구길래 그렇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슬퍼요, 안 슬퍼요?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그 메시아가 직접 왔는데 그걸 못 알아보는 거죠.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스스로가 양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죠. 그래서 결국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것이 바로 11장부터 이 13장까지 나오는 전체에 대한 내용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성전이 무너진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오늘 말씀 특별히 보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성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아까 전에 그렇게 얘기했죠, 목사님이. 예수님이 직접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성전이 무너지는 거죠.
자, 이렇게 무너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로부터 이렇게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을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것을 없앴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는 진정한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주인이 돼 주시죠. 자, 거기까지가 13장 앞까지의 내용이에요. 자, 여기 말씀 보게 되니까 여기 큰 성전이 보이죠. 이 성전에 사람들은 다 요만해요. 이 성전이 이렇게 요만하니까 얼마나 성전이 커요. 그러면서 이 성전의 안에는 이렇게 다 금으로 막 이렇게 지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햇빛이 비칠 때마다 반짝반짝 빛나게 그렇게 만든 거죠. 이게 성전의 한 미문 뒤쪽에 있는 그런 모양인데 이거를 상상해서 이렇게 그린 건데요. 사실 여기 있는 하나하나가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예루살렘이 마운틴, 산에 있는 거거든요. 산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게 큰 그런 멋진 모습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지금 남아있는 통곡의 벽이라고 하거든요. 이스라엘의 그 통곡의 벽에도 한 20m 정도가 되는 그 길이가 아직 남아있어요. 근데 여기 돌 크기가 다 다르죠? 근데 여기 서 있는 사람이 이 정도인데 돌 크기가 요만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굉장히 큰 돌로 이렇게 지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커다란 이런 것이 이 금과 이 대리석으로 지어졌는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걸 보고선 베드로나 그 제자들이 얘기하죠. 아, 예수님, 이거 보세요. 이 돌 보세요. 이 건축물 보세요. 이거 대단하지 않아요? 실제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 있는 그 예루살렘 성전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여기에 보면 햇빛이 딱 위로 올라갈 때 산 위에 이렇게 금으로 칠해진 대리석 모양의 성전이 비칠 때마다 이 어두웠던 이 새벽이 금방 거기에는 확 이렇게 환해지는 거예요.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대단한지. 그걸 보면서 와, 대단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예수님이 야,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저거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없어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그때 제자들이 굉장히 놀라는 거죠. 진짜요? 저렇게 좋은 게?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성전은 무려 70년 동안 지어지고 있었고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지어졌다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 그때까지도 지어지지 않았어요. 다 짓고 얼마 안 돼서 실제로 AD 70년에 완전히 완전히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없어졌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틀렸을까요? 맞았을까요? 역사적으로 진짜 있었던 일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예루살렘도 주님께서 이렇게 멸하셨죠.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실 때 내가 다시 온다 말씀하시고 이 땅도 다시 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여기 또 하나 있는데, 마가복음 13장 1절부터 나오는 그 모든 말씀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산으로 생각하면 돼요. 여기 큰 산이 있는데 이 산이 여기 앞에 있는 산이 있고 산 위에 또 위에 높이 또 산이 있네. 또 산이 있네. 그럼 이거 산이 왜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겹쳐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죠. 예, 이거를 그림 그리는 친구들은 이거 원근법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것은 선명하고 뒤에 있는 것은 뿌옇게 이렇게 그리죠. 그래서 이게 맨 앞에 있는 게 1번이에요. 가장 진한 거. 두 번째 진한 거가 이게 뒤에 있는 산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그 뒤에, 네 번째가 저 뒤에 있는 또 산이겠죠. 이렇게 하나의 그림 안에 산을 네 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런 것처럼 오늘 마가복음 13장에는 종말에 대한 내용이 네 가지로 나와요. 말씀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잘 알아야 될 것은, 우리 친구들은 구원받았죠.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이나 동생을 때리거나 또 자기 혼자 교만을 생각하거나 또 싸움하거나 다른 친구들을 안 좋게 얘기한다 할지라도 우리 친구들이 회개를 하면 언제든지 주님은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 예배에 참석하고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주님과의 관계가 점점 더 회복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세상이 멸망한다라는 것에 대한 믿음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은 세상이 멸망하고 주님이 오셔도 늘 우리 친구들을 꼭 보호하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그 믿음대로 든든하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기억하기 한번 따라해 볼게요. 기억하기 1번 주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기억하기 1번. 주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2번 그리고 주님께서는 세상을 멸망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2번. 그리고 주님께서는 세상을 멸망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자, 우리 친구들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잘 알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구원하신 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렇게 모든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진 친구들은 세상을 주님께서 심판하시고 멸하시고 종말로 막을 내리실 것에 대한 믿음도 가져야 되는 거예요. 3번 예수님께서 성전을 멸하신 것처럼 반드시 심판하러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3번. 예수님께서 성전을 멸하신 것처럼 반드시 심판하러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4번 그러나 나는 안전하다.
4번. 그러나 나는 안전하다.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자, 손을 모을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믿습니다.
세상이 멸망해도 나는 안전합니다.
세상이 멸망해도 나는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